음, y는 a sin bx가 어디 L 이렇게 만나는데 그래프를 대충 사인 그래프니까 뭐 이렇게 생겼는데, 그치? 어딘가 직선 하나를 이렇게 싹 그었는데, 그치? 그래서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구인데, 그치? 그랬을 때 이 부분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사십팔 루트 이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허허 곱세 여기가 얼마야? 여기 딱 가운데 선이 그럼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? 육이라는 얘기네요. 그쵸? 근데 여기가 육이면 있잖아. 봐봐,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으면 지금 여기 간격이 계속 지금 다 일정해야 돼. 그치? 한 칸 간격이 이, 이, 이씩이라는 얘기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야? 팔이란 얘기예요. 그쵸? 주기가, 주기가 팔이라는 얘기지. 그치? 그럼 이 녀석의 주기는 원래 주기를 이 녀석 각속도의 역수배만큼 이렇게 곱해줘서 얘가 팔이라는 얘기니까 b는 맞죠? 사분의 파이 맞죠? 그쵸? b는, b는 사분의 파이인 거 이제 찾았고요. 그쵸? b가 사분의 파이인 건 찾았습니다. 그럼 여기다 사분의 파이 슝슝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요. 그러면 있잖아. 요 길이가 육인데 넓이가 사십팔 루트 이가 나오려면 요 길이가 어? 팔 루트 이? 맞아? 맞아? 팔 루트 이가 나오려면 그럼 요 길이도 팔 루트 이니까 요 점의 좌표가 삼 콤마 팔 루트 이야. 그치? 뭐 구 콤마 팔 루트 이 해도 되고 삼 콤마 팔 루트 이 해도 됩니다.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대입합니다. 그럼 저 함수에다가 sin a 곱하기 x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 파이 되고요. 얘가 팔 루트 이가 나와야 하는데 sin 사분의 삼 파이, 사분의 삼 파이가 몇 도죠? 사분의 삼 파이가 백삼십오 도인가요? 백삼십오 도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이죠. 그쵸? 이분의 루트 이 a가 팔 루트 이라는 건 a는 그럼 십육이라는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얘랑 얘랑 뭐 하래? b분의 a 값을 구하라고 파이분의 육십사 뭐 그럼 이런 것 같아요. 그쵸? 오케이, 파이분의 육십사가 답입니다. 계산 좀 이쁘게 좀 떨어지게 해주시죠.